Just say you're present. Feeling like I'm floating orange ocean. 모두 모여. Remember all the good times. All the good times, yeah. 뭐라고 뭐라고? 좋은 기억만 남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네 모습.
스르륵 열리는 저 door 쏟아지듯 밀려.
나 진짜 나는 그 진짜 한 번도 이런 본 적 없는 진짜 패션이라서 아마 밀고 가시면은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다 소구하는 방법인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치
그 음악 작업하실 때요. 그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방송날 뵙겠습니다.
응.
It's a very old school.
아니, 그 운동복으로 해주세요, 운동복.
아니, 저는 이렇게 안짱다리.
오른쪽에 보시면 가운데 헤어를 클릭해서 머리 스타일도 바꿀 수 있거든요.
오른쪽을 클릭해.
오른쪽, 오른쪽.
코리아!
Criticism of Korea Republic, and they've answered it. Yet again, they were out. Yet again.
살찌면 셀카도 안 찍어 잘. 응? 야!
Appreciate it for coming, you guys. Thank you so much.
Hello, my name is Daul.
Please put your hands together for the one and only Peakboy.
Kumusta kayo?
같이 걸을까? Walk, walk with me.
막이 내린 것 같아. Whoa, whoa, there's no, no, yeah.
널 좋아해. 하지만 널 싫어해. 너는 널 사랑해.
어, 아니.
근데 맛있어.
It's uh, uh,
맛있어.
Good. It's good.
It's good.
He's good. He's good.
깨어날 수 없네. 깨어날 수 없네. 우리 춤추는 밤.
말고 사십 퍼센트부터 나가볼게요.
이게 되게 되게 특이한 게 버튼이 네 개네. 근데 이거는 지금 이거랑 이거는 잘 어울린다. 너 그래, 내가 보기엔 너 구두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사십 분 안에. 아 진짜? 편해? 너무 편한데? 보기엔 잘 신을 것 같긴 해.
안경이 멋지시네요.
갑자기 커진 것 같아. 똑같이 생겼네.
아, 맞네.
맞아. 올레디 올레디 믹스 공고.
그래서 최대한 그날 리터치 무조건 끝내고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마스터 들어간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날 가서 하고 뽑아서 이어폰 듣고 바로 얘기하고 픽스하고 요 작업을 해야 돼. <clears throat> 근데 그래서 나는 이제 십칠 일에 한번 가서 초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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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좋아하는 디제이를 한번 얘기해봐. 우리나라
좋아하는 사람이 삼십 명 있거든.
오.
삼십 명 중에 세 명만 꺼내보자.
어, 삼십 명이나 안다는 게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또 노래를 부르게 돼서 너무 즐겁게 생각하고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어디가? 어디가?
너 그 대가리 빤스 벗어 임마.
이거였잖아.
이거야?
이거였잖아.
이름이 완성. 이름이가 이름이 만들었네.
아니, 삼촌이 만들어준 거 아니고?
맞아 맞아. 나 이름아 여기 봐봐. 야, 너 멋, 멋 많이 부린다?
나? 나?
어, 어.
나? 나 뭐 많이 부려? 왜 이렇게 못 부려?
야, 멋을 왜 이렇게 부려?
맞아, 왜 이렇게 못 부려?
어, 대고.
어, 나 여기 정문 지금 나가고 있어. 어, 들어오게?
어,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어. 저 있다.
그, 아유, 뭔 유튜브 민준기록?
조깃집, 조, 아, 조깃집이래. <laughs> 뭐야, 조개집 먹을 때.
아니, 현대정육식당?
몰라. 하도 그런 소리 많이 해가지고.
그때 그래서 다 같이 밥 먹기로 했었잖아.
오랜만에 쉬어서 많이 신난 것 같은데 맞아?
네, 내일 아침에 또 저기 일곱 시에 나가는데 그냥 잠깐을 즐겨볼게요.
<laughs> 말을 계속하네.
음. 와, 케이크다. 아, 맥주다.
바카디.
바카디.
응.
아, 또 여기 소주라는. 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카메라 이쪽이구나.
어, 너 나온 거야. 어, 오, 오지명, 오지명 포켓.
어, 용녀! 용녀!